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곡은 조영남의 모란동백입니다. 자, 이 곡은 제가 새로이 집필한 책 베스트 애창곡 추가판에 들어있고요. 삼십칠 페이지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곡은 기타, 통기타를 치시는 여러 동호인들께는 정말 좋은 곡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그 기타 치면서 노래까지 부르고 이 완성도를 높이고 성취감을 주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하겠죠. 당연히 이제 코드를 잘 짚고 반주를 뭐 아르페지오나 혹은 뭐 스트럼, 음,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약간의 이제 뭐 추임새라고 하긴 그렇습니다만 약간의 그 양념이 들어가는 팁이 있겠죠. 거기에 이제 정말 금상첨화가 되려면 전주, 간주, 후주 같은 후주까지를 솔로로서 해결하는 것이죠. 모란동백 같으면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이 그 모란동백의 네 마디 똑같이 전주와 간주를 쓰게 되죠. 이 부분은 정말 그 상급자가 아니더라도요. 완전히 초급자는 어렵겠지만 초급을 좀 벗어나서 중급 정도에 들어가시는 분이라면 도전을 해볼 만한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아주 좋은 곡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정말 노래말도 이쁘고요. 또 보컬도 그렇게 많이 부담스럽지 않죠. 그래서 이제 가사를 외우고 코드 외우고요. 또 전주까지 잘 외워서 연습을 해 놓으면 아마 이제 이벤트가 있는 자리에서, 그죠? 깜짝 자신의 어떤 필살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잘 따라서 같이 해보면 충분히 하실 수 있으리라고 장담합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영남의 음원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먼 산에 뻐꾸기 울면 상냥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달파라. 나 어느 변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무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동백은 벌써 지고 없는데 들녘에 눈이 내리면 상냥한 얼굴 동백 아가씨 꿈속에 웃고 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덧없어라. 나 어느 바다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모래벌에 외로이 외로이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전체가 다 이제 진행이 되었죠. 자, 차근차근 전주 부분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악보를 보시면 참 쉽습니다. 처음에 미, 파, 한 박자씩이니까요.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미, 파. 자, 그 다음에 솔 엄지로 퉁겨주면 좋겠습니다. 네, 멜로디 파트니까요. 그리고 이제 이 번 선 일 플랫에 도 하나만 눌러 놓은 채로, 그죠? 솔, 도, 미, 도, 그죠? 그리고 이제 솔은 붙임줄이 이렇게 이어져 붙어 있으니까 퉁기면 안 되는 것이죠. 베이스 도를 누르면서 도만 퉁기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제 도는 두 박자가 흘러가야 되니까 계속 누르고 음이 지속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어, 팔분음표 간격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하나씩 솔, 파, 미 하고 퉁겨 나가면 되겠죠. 그러면 도 다음에 자, 뭐 집게손가락으로, 그죠? 솔, 그리고 파는 새끼손가락으로 눌러야 하겠죠. 이 도를 유지시켜야 하기 때문에요. 파. 그리고 파를 떼면서 미. 그러면 이제 도와 미가 눌러져 있는 상황까지 오게 되겠죠. 아니면 이제 C 코드 안에서도 거의 해결이 되죠. 이렇게. 네, 이러면 이 마디를 마칠 때 C 코드가 완성된 폼으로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제 앞에 이 도는 이미 끝났기 때문에 떼도 무방하죠. 중요한 것은 이 도를 떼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디 건너가면 전부 개방이죠. 지 세븐을 누르는 것은 아니죠. 지 세븐 코드의 구성이지만 개방이니까요. 뭐 사 번 선, 또 이 번 선, 비로소 집게 손가락으로 일 번 선 첫째 칸, 그죠? 일 플랫. 네, 그리고 이제 이 파가 끝났다고 빨리 떼면 안 되죠. 이제 코드의 화음 구성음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조금 진행이 흘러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육 번 줄에 이제 솔, 그죠? 역시 좀 전에 쳤던 멜로디 레는 붙임줄이 붙어 있기 때문에 뒤에 연결되어 있는 레는 퉁기면 안 되겠죠. 쿵. 그리고 이제 이 파는 떼도 큰 무리 이제 없습니다. 이 상황에 오면. 그러나 계속 이 파의 여운을, 음, 아, 나는 이 파가 뜨니까 떨어지는 것이 듣기 싫어. 그러면 계속 누르고 있어도 괜찮죠. 그러나 크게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파, 미, 레. 예, 여기까지 이 솔은 계속 눌러져 있어야 하겠죠. 그리고 뭐 일 번 선의 파도 그대로 있어도 무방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디 숫자로는 사라고 적혀 있는 마디입니다. 둘째 단에 오면 이제 도로 건너오면서 그죠? 솔을 누르던 손가락이, 자, 이 도는 역시 두 박자 반까지 이어져야 하니까 떼지 않아야 하겠죠. 자, 퉁기고요. 그리고 F 코드의 나머지 구성음들을 하나씩, 자, 새끼손가락으로 파. 이거 역시 안 떼겠죠. 코드 구성음이니까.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라, 그죠? 라. 그리고 이제 도와 파를 동시에 두 개 누르는, 그죠? 두 줄 바레 혹은 삼 번 줄까지 하는 반 바레를 하셔도 되죠. 그러면 F 코드를 큰 바레로 하지 않고요. 약식은, 그죠? 작은 바레의 F가 하나씩 완성되어 나가죠. 삼, 사, 이 번 손가락, 일 번 손가락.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제 전부 다 떼면서 다시 미를 하나, 그죠? 그리고 레, 도, 자, 마디 넘어가서 시, 자, 그 다음에 이제 라 위에 보면 모르덴트 기호가 있겠죠. 그러면 라의 모르덴트가 있으면 음은 세 개가 되죠. 라, 시, 라. 그죠? 라 다음에 시, 라인데 재빨리 해야 되죠. 반박자 안에 이 세 개의 음이 다 들어가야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라만 퉁기고요. 이제 왼손이 역할이 남았죠. 해머링으로 때려서 시를 내고요. 그리고 곧 바로 손가락을 잡아당겨서 풀링 오프로 이 라 소리를 내주면 되겠죠. 그래서 라, 시, 라, 따라랑. 그죠? 이때 이제 제 집게 손, 그 가운데 손 잘 보시면 안으로 이렇게 손가락을 잡아당기죠. 그죠? 이렇게 잡아당겨서 줄을 이제 퉁겨내는 것이죠. 그죠? 자, 이때 조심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오 번 선을 잡아당기다가 보면 이 잡아당기는 손가락이 오 번 줄을 당기면서 사 번 줄, 그 아래에 있는 사 번 줄까지 건드리게 될 위험이 있죠. 그러면은 사 번 선 개방현 음이 레니까요. 자칫 레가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이중음이 난다는 얘기죠. 자, 이거를 방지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제 풀링 오프, 즉 이 실을 때렸던 hammering을 했던 가운데 손가락을 조심해야 될 것도 있지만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오른손이 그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하면 오 번 줄을 퉁겼죠. 라를. 이때 엄지손가락을 그냥 공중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요. 그 아래에 있는 사 번 선에 머무르는 거죠. 네, 이걸 기대긴 주법이랍니다. 기대기 주법. 스페인어로 하면 아포얀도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래서 클래식 기타를 배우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 아포얀도라는 주법을 하죠. 이렇게 다음 줄에 기대면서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하게 되죠. 다 이제 그런 주법이 되는데요. 자, 어쨌거나 여기서는 아포얀도 주법을 쓰는 이유는 그 다음 줄에 손가락이 갖다 대고 있기 때문에 왼손이 풀링 오프를 내가 마음 놓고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오 번 줄을 당겨서 소리를 분명히 낼 수 있고 사 번 줄을 건드리더라도 사 번 줄 소리는 안 나오죠. 자, 떼고 있으면 이렇게 나오지만 대고 있기 때문에 안 나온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건 일전에 제가 다른 곡 레슨할 때 한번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음, 잔잔한 기술일 것 같지만 대단히 어, 놓쳐서는 안 되는, 그냥 슬쩍 지나가면 안 됩니다. 이건 무조건 이런 주법은 익혀 놓으셔야 하고요. 이 부분만 자꾸 연습을 해보면 됩니다. 자, 오른손만 보시면, 그죠? 다음 줄에 기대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나머지 세 손가락은 일, 이, 삼 번 줄에 이렇게 이제 끼워주면서, 그죠? 이거를 제가 심는 자세라고 얘기했는데요. 미리 심었다는 얘기죠. 심어놓고, 자, 육 번 줄, 그죠? 육 번 줄 칠 때는 오 번 줄에 이제 스톱이 되겠죠? 오 번 줄 치면 사 번 줄에 스톱이 되고요. 또 사 번 줄 치면 삼 번 줄에 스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것이죠. 네, 그래서 자신이 붙으면 이제 하면 되겠죠. 자, 이때 조금 더 주의사항을 하나 말씀드리면, 엄지를 퉁길 때 이 손목이나 손등이 이렇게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거의 요지부동으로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자, 제 손을 보시면 거의 요지부동이죠. 이런 연습을 잘 해 놓으시면 나중에 약간 좀 테크니컬한 곡을 가더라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로망스라는 곡을 칠 때도 보시면 엄지가 이렇게 다음 줄을 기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치는 것이 아니고, 이게 아니고, 자, 제 손을 보시면 엄지가 퉁기고는 스톱을 하고 있죠. 이렇게, 그죠? 자, 이거는 쉬운 기술은 아닙니다만 어쨌건 이제 손가락 하나만 퉁길 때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결코 손등이나 손목이 영향을 받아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결코. 그래서 시간이 조금 투자가 되더라도요, 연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저 설명이 좀 길어졌네요. 자, 어쨌거나 라를 퉁기자마자 다음 줄에 머무르죠. 아포얀도 주법을 하시고 퉁기자마자 왼손이 이중 모션을 해야 되죠. 때리고 당기고, 그죠? 그죠? 이 연습을 계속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모란은 벌써 지고 오는데 산에 뻐꾸기 울면 상냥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달파라. 나 어느 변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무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동백은 벌써 지고 오는데 네, 제가 그냥 쭉 연주를 했습니다. 노래가 좋아서 일 절을 제가 한번 불러봤고요. 이제 전주 부분 전부 이렇게 해서 이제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추임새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추임새 부분과 마지막에 간단한 후주로 마치는 부분까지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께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시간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